Hey now, take a step outside and seize
밖에 비 안 오면 밖에서 아침 먹으면 좋은데. 너무 푸짐해.
전부 다 먹었어요, 맛있어.
뭐 먹어?
이거 감자.
어? 감자. 왜 이거 먹다 말고 감자 먹어? 어?
얘는 엄마, 얘는 이걸 위해서 산 거야.
응.
아래 거는 중요하지 않아.
<laughs>
일단 얘가 맛있으면 돼.
신기한 거에 도전을 많이 하는 듀디입니다. <laughs> 여기도 신기한 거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거 있어.
올해 안에 출시하겠어, 내가 이거를.
오케이. 어디다가?
연탄 초코빵.
연초. 어?
엄마 이거
연탄 담배 아니야?
비행기, 비행기.
계란이 되게 잘 까져.
또 삶은 건데.
아, 그렇다.
비행기. 계란을 세우는 방법. 엄마 카메라 돌려보자.
내 마법을 부려서 그래.
오, 됐다.
어? <laughs> 간단하게 핫도그랑 주스랑 먹고 가려고요. 여기는 식료품 매장인데 이 동네에서 하나 있고 하루에 여는 시간이 한 길면 5시간. 그리고 화요일하고 일요일 안 하고
내일 5시간밖에 안 하네. 목요일 2시간.
그게 2시간.
<laughs> 목요일에 먹고 살려면 빨리 와야 돼.
뭘 닦는 것도 있네? 오, 되게 크다. 오, 의외로 크다.
9개.
나 치즈 산 것도 여기 있다. 진짜 간단한 과일하고 다 있네.
지금 사야 돼. 이따가는 문 닫아.
오, 의외로 크다. 엄청 작을 줄 알았거든.
커피 있을까?
딸기잼이다, 딸기잼. 여기 32에다가 120을 곱하면 되니까 5,000원 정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식료품이 외국은 좀 싼 것 같아. 이런 거 스톡 같은 것 같은데? 이거. 치킨. 괜찮아. 와, 슈퍼 있고 슈퍼 바로 옆에가 이렇게 페리 타는 건데 이 정도면 해 엄청 많이 뜬 거야. 그치?
오, 우와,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오늘 저희 노르웨이 사람들 회사에서 일 안 하겠는데? 노르웨이에서는 햇빛 볼 수 있는 날이 거의 없어서 해가 뜨면 퇴근을 빨리 한다 그래요. 왜냐면 해가 있으니까.
피오르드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빙하가 녹아져가지고 생긴 거래. 근데 이 송네 피오르드가 피오르드 중에서는 제일 유명하대. 와, 너무 멋있는데 여기?
내가 아까 전에 보니까 어제는 분명히 산이 다 그냥 검정 산이었어. 근데 지금은 다 초록색이야.
근데 날씨가 좋아서 그래. 이 정도면.
어.
오늘 아침에는 햇빛도 봤다고?
비도 조금밖에 안 와.
아, 여기 페리 오나 보다. 아, 이게 페리 타고.
우와, 엄청 깊어.
우와, 무서운데? 피오르드가 여기가 제일 깊다 했잖아. 1350인가? 아무튼 여기가 피오르드 중에 제일 깊대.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다시.
그림이네. 아, 그리고 여기 숙소에 보트를 타면서 즐겁게 여행하세요라고 했는데 보트를 운전하실 수 있습니까?
네!
아하.
얘 나간대.
예나 오케이. 여기다가 주차를 해놓고, 와, 동네인데도 되게 멋있지 않아요? 너무 멋있다. 저기는 계곡이다. 물 흘러요. 폭포.
뭐야, 헐!
우와.
배야, 배, 배, 배.
그러네. 뭐 모양이 있네. 어머, 이거 뭐야? 얘도 뭐 조각한 거 아니야? 나무 조각인 것 같은데? 얼굴 있네. 코도 있고.
눈, 코, 입.
이런 자연에 이런 게 미술품 작품이 있어. 우와.
뭐지?
이거 용 아니야, 용?
어. 누가 일부러 만들었나봐.
그러니까 용하고 백조. 헉, 우와. 너무 신기해.
이게 지금 저 물로 돌아가는 거네.
장미꽃도 있고.
또 이거 뭐야, 그물.
여기도 있었어. 이렇게. 메뚜기. 저거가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하나하나 다 작품이에요. 이게 다 작품이야. 저기도 있고, 까마귀, 얘도 작품이고요. 근데 너무 멋있는 건 사운드가 필요 없어. 저 물소리가 BGM이 장난 아니시고. 아저씨가 말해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Hello. Hello.
Hi. Hi.
여기에 휴가 온 거냐고 해서 내가
오.
엄마, 이
이 방명록인 것 같아. 오, 그 게스트북.
방명록이야. 응.
근데 언제부터 썼을까?
이런 재미로 이게 꾸미시나 봐.
그치. 내가 여기를 했는데. 간다!
내가
약속을 하러 따라서 저기까지 간다. 오!
뭐야, 이거 폭포나 봐.
헉, 폭포야 저게? <laughs> 바보 송송송 같아. 미치겠네. <laughs> 가서 엄마가 약 발라줄게. 어? 왜 입에선 멘토스 냄새가 나 근데?
<laughs> 아니, 6개 먹었으니까.
6개나 먹었다고?
<laughs>
6개나 먹으면 어떡해?
장난이야.
장난이지? 언니가 야 그래도 기분 풀어주라고 젤리 주는 거냐? <laughs> 여기서 먹는 커피가 제일 맛있어요. 여기서 하는 스도쿠가 제일 재밌어요.
응.
여기서 하는 색칠 공부가 제일 재밌어요. <laughs> 오늘의 점심 식사를 먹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집
스파게티, 소세지 볶음. 이름 뭐라 하는데 까먹었어.
소세지 너무 맛있어.
맛있게 먹어요.
먹을. 와, 차는 우리 거밖에 없어.
차는 우리밖에 없어. 노르웨이. 아, 좋다. 흐뭇하게 바라보시네. 사실은 얼마인지 몰라요. <laughs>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아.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키위가 미니였어.
큰 마트도 있고. 미니 키위야? 어머, 아주머니 앉아 계시는 거야? 뜨개질 하시는 건가? 장을 다 보니까 비가 쏟아져가지고 차를 가지고 오고 있어요.
좀 중간쯤 됐을 때 네가 이렇게 쏟아. 얘나가 할 거야, 이거. 스토크 이거. 이건 6까지 있어, 6.
눈을 잘 봐.
눈을 잘 봐.
스도쿠만 지금 2개째 샀습니다.
아빠.
Bigger and brighter, realize we can be fighters. You will see what we were born to be. We are heroes and
배 타고 온 딱 보람이 있네.
아, 무서워.
무서워? 다 보여. 여기 차, 빨간 차 가고 있고 이런 느낌. 저기 사람도 자전거 타고 다니나. 누구네 없다. 이러면 다 보이겠다.
<laughs> 오늘 시내 나갔나 보다.
그치? 아, 나갔나 보다. 여기는 동네 사람들 진짜 다 알겠어.
아, 저쪽 축구한다.
여기 엄청 대도시야. 무슨 소리야. <laughs> 우리 동네 사람 다
아빠
어?
보여.
축구하고 있어, 저쪽.
어. 어디? 운동하나 보다. 지금은 4시 40분, 5시 10분 하려고. 오, 올리자, 비 온다. 아, 그런가? 요리할 때 보니까 저게 무지개 담기는 것 같아. 무지개 떴어요. 오, 너무 예쁘다.
그러게.
그치?
뭔가 이렇게 해가 뭔가 비치는 것 같은데 무지개야.
한 폭의 그림이네, 주방이. 네. 연어. 이게 감자칼이 아니었고 비닐 벗기는 칼이었어. 연어가 슈퍼에서 팔아도 비닐이 있다.
비닐이 있어. 그치, 우리는 맨날 이미 다 공장을 거쳐서 오는 것만 먹었으니까.
연어 비닐 처음 본다.
난 그거보다 이 칼이 되게 신기하다.
감자 깎는 칼인 줄 알았지?
아니, 나 다 알고 있었어.
나도 어저께 감자 하나 깎았다가 포기하고 칼로 했어.
아, 잘 안 깎여, 감자는?
비린내 나.
뭐?
언니, 연어는 아주 맛있어. 아, 맛있어.
주방이 아주 요리하기가 너무 멋져. 햇빛 뜬다.
아빠.
아, 무지개 있었나? 무지개 없어졌다. 요리를 하는 주방.
그럼 이거는 다 뗀 거야?
야, 이거 얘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그거 없었으면 못했지. 진짜.
아니, 만져도 잘 몰라.
맛있겠다.
아니야, 튀겨. 거기 있지 마.
너무 뜨겁겠다.
오늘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생연어 구이랑 야채랑 밥이랑 먹을 생각입니다. 요리하기 딱 좋은 전망 좋은 주방. 아, 날씨 너무 좋다. 엄청 큰 페리 지나간다고 신나서 촬영하고 있는 피디님. 날씨 너무 좋다 오늘. 근데 페리 탔으면 진짜 선명했을 것 같아요.
This is the time we form the chorus. Lift your voice for those before us. We can rely on one another. Feel the pride, let's show our colors.
차 산다.
Heroes and dreamers, we are restless believers.
오늘은 차 없이
그리고 다시 때려봐.
차 타고 갔어도 괜찮겠다.
타려고 하는데,
어, 진짜 빨리 끝났어.
다 가네? 다 탔네? 탈 수 있나 우리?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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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나 다리 올릴 뻔했어. 가보자. 빨리 가보자. 일로 가는 건가 보다.
Hi.
네, Hi. 일로 가보자. 커피 있나봐. 살롱. 살롱.
타고 여기 앉아서 밥 먹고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나?
<laughs> 근데 거의 바로 탔어.
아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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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차 타고 가니까 여기 없어. 아, 너무 좋다.
근데 아빠 돈 예약했어?
아, 이거 또 처음 본다.
아, 그냥 돈 낼 거야? 예약했.
모르겠어. 돌아다니면서 돈 내라 그러지 않을까?
그치?
잘 숨어 있으면 안 내고도 가겠다.
큰일 난다, 그러다가. 주말이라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저기 뭐 더 가볼까?
근데 파도 많이 친다. 넘실넘실거린다. 여기서 이렇게 쭉 가면 이게 북극해인데. 신기하단 말이야.
인가 봐.
맞아. 모든 페리가 다 그럴까?
아니야, 이게 큰 거라 그런 것 같아. 우리 그 어제 탄 건 냈잖아.
맞아. 이게 자동차 없이 사람만 타면 공짜래요.
크게 돌아가자, 크게. 공짜 잘 이용했다.
공짜다. 근데 아직 갈 길도 있다.
좋다.
완전.
그러니까 다 이렇게 다 차 타고 가.
그래서 우리가 먹은 식당은 어디예요?
예.
우리 사람만 간 거 우리밖에 없어요. <laughs> 여기를 경로로 검색을 했더니 매우 혼잡.
저기 위에 저 충전이
<laughs> 차가 막힌다.
혼잡하잖아. 차 막히는 거 안 보여?
노르웨이 와서 이렇게 차가 막힌 거 처음 본다. 이 건너 마을은 꽤 큰 마을. 호텔도 있어요. 야, 근데 이 호텔 너무 신기하지 않아?
아, 그러게. 있지 않을까? 어머, 저거, 나, 와. <laughs> 호텔 리무진도 있어. 식당이 안 비싸고 맛있었으면 좋겠다. 와.
괜찮아, 여기 괜찮아. 여기 떠나면 안 될 것 같아.
아, 여기가 슈퍼고 여기가 시장이네. 사람 쳐다본다. 아, 저기 저 메뉴 있다.
먹어라.
와, 비싸다.
그 안에가 훨씬 싼데.
18,000원.
이게 튀김 있고.
20,000원이다, 진짜. 노르웨이에서 처음 외식이다. 그 처음 외식인데 두 개 시켜도 6만 원 같다.
연어. 세 번째 연어다.
응? 연어.
연어 먹을까?
연어 좋아. 어.
아, 오케이.
버거. 우와, 후렌치프라이 진짜 많다.
우와.
이게 2만 원. 얘도 2만 원. 피쉬앤칩스 2만 원. 근데 2만 원 할만해, 이거는. 이렇게 보면.
진짜 맛있어 보여.
햄버거
자기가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까?
둘 다.
오케이.
<laughs> 애들 거. 닭다리 하나 어디 갔어요?
어.
여기 있지요. 이것도 줄게.
뛰어 돌아갈게.
이것도 먹어.
언니 괜찮아. 먹어, 먹어.
처음으로 외식을 하네.
뜨거워?
<gasps> 우와. 이거는 못 먹어. 이렇게 한 번에. 맛있어요?
멀리까지 밥 먹으러 보람이 있네. 차 타고 1시간, 배 타고 30분.
피치 진짜 맛있다. 이거는 그냥 냉동 파는 게 아닌 것 같아.
맛집이네.
여기서 만든 것 같아. 우리 그때 영국 갔을 때는 이런 느낌 아니었잖아, 피시앤칩스가.
맛없어.
엄마 아빠 영국 갔었어?
맛있어.
신혼여행으로?
우리 이번에 영국 또 갈 거야.
영국 어느 나라?
영국이 나란데?
연다.
도시 어느 도시?
아일랜드도 있고 많잖아.
아,
똑똑하다.
잉글랜드.
아빠 그럼 에버랜드도 있어?
괌이다. 에버랜드는
잉글랜드, 아일랜드, 랜드잖아. 그러니까 서울랜드도 있고 에버랜드도 있겠네?
너무 맛있는데?
두 개나 올렸어. 약간 어묵 느낌 아니야? 연어 어묵?
우리가 한국에 있을 때도 싼 것만 먹어서 그렇지. 연어 햄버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한국에서도 2만 원 할 것 같아.
One another, feel the pride, let's show our colors.
여기 마트에서 장을 받고 <laughs> 내일 갈 때 핫도그 싸가려고 핫도그랑 체리 샀어요. 음료수도 샀지요.
이거요, 배트.
먹는 거 알려주는 거야? 아, 오케이. 노르웨이에서는 이 브랜드가 엄청 저렴한 브랜드. 어떤 거든 다 반값이야. 이 브랜드가.
캠핑카가 아주 많아.
봐봐. 봐봐.
캠핑카도 많이 내리고.
시간 나오면 여기서 춤추는 사람들 쳐다보나?
아니, 그냥 지나가기만 해줘봐.
<laughs> 아, 그래?
저것들은 뭔데 걸어 나오나.
밥 먹고 왔죠.
밥 먹.
우리는 밥을 먹기 위해서 배를 타고 건넌마을에 갔다 왔어요.
1시간 동안 차를 타고 와서 시골 사람 체험 제대로 하네.
그쵸. 쇼핑.
거의 생일날이네, 생일날.
아, 그치.
오늘 생일이니까 읍내 나갔다 오자. 배 띄워라.
지금 몇 시냐면 밤 9시 23분.
아니, 그냥?
쓰레기 버리러 외출 중입니다. 공부하면서 외출합니까? 공부하면 <laughs> 지도 그리나요? <laughs> 지도 그린다.
집이야, 집.
<laughs> 아니, 여기 숙소가 노르웨이가 지붕이 저렇게 잔디처럼 나 있고 나무도 나오고 막 그래.
집도 아니고 집이야.
아, 진짜.
어마어마하다. 폐차된 정도가.
이거를 폐차장까지 가져가기가 힘드니까 그냥 여기서.
그런 것 같아. 한 20, 30년 된 것 같은데? 아, 저 지도 그리면서 가시는 분이 계세요.
김정우야? <laughs>
지형을 지금 살피고 계세요. <laughs> 저기.
집중 좀 하자.
집중 좀 하자.
<laughs> 집중 좀 할 거냐? 왜?
아, 일로 가면 되네. 여기 길 있네.
아, 그런데.
헐.
이런 거 일부러 하는 거 아니지?
아, 지도만 거의 열심히 갖고만. 아, 진짜.
<laughs>
아빠.
다시 그려.
그럼 미리 좀 해.
아, 몰랐지, 아빠도.
아, 다시 해야 돼.
다시 하면 되지. 원래 지도 그리는 사람은 그런 거야. 와, 금방이네. 저기가 거기잖아. 슈퍼.
다 지금 주무시고 계셔.
아, 그래? 알았어. 그거 보고 찾아가면 대단한 거다.
자기다! 야!
이 녀석이래.
넘어진다, 넘어진다.
여기 소리 지르고 뛰어도 누가 뭐라 안 하겠어.
사람이 열심히 가져가는데?
<laughs> 엄청 시원한 물소리.
이거야?
염소 어디에? 어머! 어머, 새끼도 있어! 어머!
야, 너네 안 자냐?
간다.
어디 가지? 다 도망가고 있어. <laughs>
그래서 그냥 양 말만 이렇게 해서 엄마 이렇게 진짜 이거.
진짜 그거야?
어, 진짜 이렇게 이런 소리가 아니라 진짜 엄마 이랬어.
네, 이랬어. 여기가 학교였던 것 같아. 아니야.
아,
분리수거 다 해야 돼요?
모르겠어.
어? <laughs> 아.
위치를 몰라. 이길 수가 없어.
아, 이쪽에서 보니까 학교가 좀 크네. 어? 불 켜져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야간 학교야?
봐봐, 불 안 켜져 있어?
아, 나 놀이터 가서
그럼 다른 거 같아.
아.
놀고 싶어.
놀이터가 어딨어?